자, 안녕하세요. 매쓰플레이 강사 최영석입니다. 자, 오늘도 강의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두 번째 강의죠. 중학교 3학년 두 번째 강의, 제곱근을 포함한 식의 계산 첫 번째 강의 먼저 시작을 하겠습니다. 제곱근의 곱셈과 나눗셈, 그거 먼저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문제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지 문제 보면서 보충 설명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입니다. 1번 보면 2루트 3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3분의 5 곱하기 마이너스 5루트 2 이런 걸 간단히 하면 이라고 물어봤어요. 자, 여러분들은 제곱근 계산할 때 어떤 식으로 지금까지 했었냐면 요거까지는 알겠죠, 그죠? 우리 어떤 거냐면 a 루트 b 곱하기 예를 들어서 c 루트 d라고 돼 있으면 이런 거는 요 앞에 루트 밖에 있는 요수와 루트 안에 있는 요수에 서로 곱을 해줘서 루트 밖에 있는 수는 루트 밖에 있는 수끼리, 루트 안에 있는 수는 루트 안에 있는 수끼리 이렇게 곱해서 써주었어요. 그죠? 예를 들면 2루트 3 곱하기 4루트 5 같은 경우는 너는 밖에 있는 요 수들 곱하면 8이고요. 루트 안에 있는 수는 곱하면 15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리를 이쁘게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1번부터 보면 문제 굉장히 간단하죠? 간단한데, 자, 2루트 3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3분의 5 곱하기 마이너스 5루트 2. 자, 밖에 나와 있는 여러분들은 일단 먼저 뭐 해야 되냐면요, 제곱근 있으면 아니 제곱근, 예. 제곱 있으면 제곱부터 풀어줘야 되죠. 거듭 제곱은 항상 먼저 풀어줘야 되기 때문에. 근데 여기는 거듭 제곱이 없잖아요, 그죠? 간단한 문제 되겠죠. 여기에 일단 부호부터 생각을 해봅시다. 마이너스 두 개 있어요. 그럼 뭐예요? 플러스고요, 그죠? 2랑 5 곱하면 몇일까요? 10이고요. 10 루트. 자, 루트 3과 여기 밑에 있는 분모에 루트 3분의 5니까 약분 가능하겠죠, 그쵸? 그리고 밖에 있는 위에 있는 분자에 있는 루트 5와 루트 2를 곱하면 루트 10이 되겠죠. 굉장히 간단한 문제가 돼요. 굉장히 간단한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크게 어렵지 않게끔 문제 풀어줄 수가 있을 겁니다. 곱하기는 크게 어렵지가 않죠. 그 다음 문제 한번 봅시다. 두 번째 문제는, 자, 루트 안에 있는 것 중에 우리가 밖으로 끄집어낼 수 있는 것들. 저번 시간에도 한번 설명을 했지만 괄호 안에 어떤 게 있었죠? 루트에 괄호가 있는데 막 제곱이 돼 있어. 근데 이 제곱은 밖으로 튀어나갈 수가 있죠, 그죠? 밖으로 튀어나갈 수가 있는데 어떻게 튀어나갈 수가 있다? 그대로 나갈 수도 있고 마이너스를 달고 나갈 수도 있는데, 그대로 나가는 경우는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마이너스를 달고 나가는 경우는 0보다 작을 때 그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라고 저번 시간에 얘기를 했었습니다. 중요한 내용이었죠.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은 어떻게 밖으로 끄집어내냐? 자, 180을 일단 소인수 분해를 하겠죠. 왜냐면 우리는 쌍으로 밖으로 나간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내가 친구가 있어야 밖으로 나갈 수가 있는 거죠. 나 혼자는 밖으로 나갈 수 없는데 나와 똑같이 생긴 친구가 한 명 있다면 밖으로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봅시다. 180을 소인수 분해해보면 2, 90, 뭐 2, 45, 3, 15, 3, 5. 자, 이렇게 소인수 분해를 해요. 한 다음에 쌍쌍 지어요. 자, 똑같은 애들 쌍쌍 지으면 너 하나 빠져나가고 너 하나 빠져나가면 2 곱하기 3 하면 몇이죠? 6이겠죠? 이런 식으로. 아, 그러면 루트 180이라는 아이는 밖으로 빠져나가네. 누구 빠져나갈 수 있어요? 6이 밖으로 빠져나갔고 6루트 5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다. 6, 6에 36 곱하기 5 하면 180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기 때문에 A는 6이라고 바로 답을 찾을 수가 있겠고요. 자, 75 같은 경우는 루트 75 같은 경우는 이와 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소인수분해해서 짝을 지어주면 5루트 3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5, 5, 25 곱하기 3 하면 75가 되겠죠. 따라서 요 B에 해당하는 값은 3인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AB 둘이 곱해서 루트를 씌우랍니다. 자, 루트 18인데 이놈은 3루트 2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답은 2번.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해주면 금방 문제를 풀 수가 있다. 별로 안 어렵죠, 그죠? 크게 어렵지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크게 뭐 이렇게 오래 걸려서 문제 푸는지 않아도 금방금방 곱하고 나누고 뭐 곱하고 나누고 더하고 빼고 이런 거 배우는 겁니다, 지금. 쉽게 쉽게 생각하면 쉬워집니다. 자, 그 다음 봅시다. 자, 제곱근의 나눗셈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루트 안에 있는 거는 루트 안에 있는 것끼리, 루트 밖에 있는 거는 루트 밖에 있는 것끼리 계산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곱하기랑 다른 점은 뭐예요? 나누기는 그냥 역수를 해주면 된다라는 점. 자, 봅시다. 나누기 일단 역수를 바꿔서 써볼게요. 2 루트 2분의 루트 18 곱하기 루트 3분의 루트 5 곱하기 루트 15분의 루트 8 이런 식으로 적어준 다음에 약분 가능한 건 약분 해주면 돼요. 자, 뿅, 뿅 없어지면 9 되겠고요. 쫑, 쫑 없어지면 너도 3 되겠고요. 쫑, 쫑 하고 없어지면 너는 5고요. 쫑, 쫑 하고 없어지면 너 1 되겠죠. 그죠? 남는 거 누구예요? 요 밖에 있는 2와 요 루트 안에 있는 루트 8이 남겠죠? 그래서 2분의 루트 8인 거니까 루트 8은 2 루트 2잖아요. 그죠? 약분 이렇게 뿅, 뿅 되면은 답은 루트 2가 된다 라고 써주면 문제가 금방금방 나이스하게 풀리는 걸 볼 수가 있다. 됐습니까? 크게 어렵지가 않죠? 그 다음 문제 한번 봅시다. 4번.
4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루트 2가, 루트 2가 아니네요. 루트 0.2가 a 루트 5래요. 자, 루트 0.2 이런 것들은 어떻게 우리가 표현이 가능해지냐? 자, 루트 0.2 같은 경우는 우리는 루트 10분의 2잖아요. 그죠? 10분의 2이기 때문에 너는 밖으로 끄집어내면 5분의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밖으로 끄집어낼 수 있는 게 다 없어요. 그죠? 자, 10분의 2 약분하면 5분의 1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너는 루트 5분의 1이라고 하는 아이인데, 그러면 분자 분모에 뭘 곱해야 될까요? 루트 5를 곱하겠죠. 자, 분자 분모에 루트 5를 뿅뿅 하고 곱해주면 밑에 있는 분모는 루트 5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5분의 루트 5가 되죠. 저번 시간에도 유리화 요 정도는 했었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가 않겠다. 그럼 여기는 a는 뭐죠? 루트 5에 곱해져 있는 거 5분의 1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a는 5분의 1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루트 180분의 1 이 녀석도 똑같이 우리가 180을 아까 소인수분해 했더니 뭐가 나왔어요? 뚜루루룩 180은 6루트 5가 나왔죠? 6루트 5가 나왔죠? 자, 6루트 5가 나왔기 때문에 요 루트 180분의 1이라는 i는 루트 180분의 1이어서 너는 6루트 5분의 1이 되겠죠? 따라서 루트 5를 분자 분모에 곱해주면 30분의 루트 5라는 녀석이 되겠고요. 그때 b라고 하는 아이는 루트 5 밖에 있는 요 수기 때문에 루트 5에 곱해져 있는 수는 30분의 1이 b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 플러스 b 같은 경우는 5분의 1 플러스 30분의 1 하는 거니까 30분의 7이 되겠네요. 답은 1번 체크하고 넘어가주면 되겠다. 어렵습니까? 괜찮죠? 그죠? 나쁘지 않죠? 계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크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이런 것들 어떻게 정리되는지만 머릿속으로 확실하게 정리를 해 놓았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소인수분해서 짝짝 지어서 나갈 수가 있는 거, 그렇게만 생각을 해주면 너무나 이쁘고 사랑스럽게 문제가 풀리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내가 인강 듣는지 안 듣는지 확인하려고 매번 하려고 했는데 맨날 까먹고, 저번 시간에도 저번 인강 찍을 때도 막 정신없이 인강 찍다 보니까 그런 얘기를 못했어요. 자, 들은 친구들, 저번에 내가 쿵푸만 얘기했었죠, 그죠? 이번에는 뭐 키보드, 예.
키보드입니다. 일단 키보드 워리어, 키보드 워리어 말고 키보드. 네, 봅시다. 자, 5번 갈게요. 자, 5번 보면, 자, 루트 2가 A고 루트 3이 B일 때 우리는 0.1536에다 루트 씌우면, 자, 그 값을 AB로 나타내는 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너라는 녀석을, 자, 루트 0.1536이라고 하는 녀석을 간단하게 표현을 해야겠죠. 그죠? 그럼 너는 일단은 루트 공이 몇 개 있어요? 1000, 만, 공이 4개. 만분의 1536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죠? 근데 너는 만은 100의 제곱이잖아요. 그죠? 100분의 1 밖으로 빠져나가는데, 나가기 전에 우리 이런 거, 예를 들면 100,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거 나가도 좋아요. 뭐 100분의 1 이렇게 써도 되고, 그럼 루트 1536이잖아요. 그럼 이제 1536을 소인수분해 해보겠죠? 2로 하면은 몇이에요? 7, 6, 8. 또 2로 하면 3, 8, 4. 또 2로 하면 1, 9, 2. 또 2로 하면 9, 6. 또 2로 하면 4, 8. 언제까지 하나요, 쌤? 끝날 때까지 합니다. 2, 2, 1, 2, 2, 6, 아빠, 3, 2, 3. 끝났네요. 쌍, 쌍, 쌍 지어서 밖으로 나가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나갈 수 있네요. 2의 4승이면 몇이에요? 2의 4제곱 16이겠죠? 너는 그래서 100분의 16 루트 6이 돼요. 그럼 끝났죠. 왜 끝났어요? 루트 6이라고 하는 아이는 누구예요? 루트 2와 루트 3을 곱하면 루트 6이잖아요. 그죠? 그럼 따라서 너는 100분의 16ab가 되는데, 너는 4로 약분해주면 답은 25분의 4ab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다. 25분의 4ab 어딨죠? 2번에 있네요. 간단하죠? 이런 식으로 문제 정리를 하면 됩니다. 우리가 요구한 문제가 보기에서 주어진 또는 문제에서 알려준 그런 제곱근 걔네들로 표현 가능한 거 문제 나올 수 있습니다. 학교 시험 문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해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아이를 간단하게 해서 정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찾아주면 돼요. 크게 어렵지가 않겠죠? 자, 그 다음 문제 6번입니다. 자, 제곱근의 곱상과 나눗셈의 도형에서의 활용 문제예요. 자, 도형에서의 활용 문제도 물론 활용 문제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유형 중에 하나인데, 자, 도형에서는 어떻게 제곱근이 활용이 되느냐. 자, 제곱근은 뭐냐면요, 우리가요 넓이에서 좀 많이 나오겠죠. 왜냐면 가로 곱하기 세로가 그 넓이잖아요. 그럼 그 넓이를 정사각형으로 만들 때 그런 식으로 문제가 나옵니다. 예를 들면 내가 직사각형 하나와 여기 직사각형 하나가 있어요. 그러면 이 두 직사각형을 넓이를 더해서 만든 그런 그 넓이를 갖고 있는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누군지, 그게 제곱근이잖아요. 그죠? 예를 들면 5라는 넓이가 있고 4라는 넓이가 있어요. 얘 더하면 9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사각형을 적절히 쪼개어서 정사각형을 만들 때 넓이가 9가 될 거 아니에요? 한 변의 길이는 3씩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옵니다. 도형 문제에서. 이거 좀 쉬운 문제잖아요. 그죠? 자, 이거는 자, 6번을 봅시다. 6번은 뭐냐면, 자, 그림같이 부피가 12루트 5래요. 자, 12루트 5. 자, 직육면체는 그냥 부피 구하는 거 어렵지 않죠? 밑넓이 곱하기 높이 하면 돼요. 자, 밑넓이부터 해볼까요? 밑넓이 몇이에요? 루트 6 곱하기 루트 15겠죠? 자, 루트 6 곱하기 루트 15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높이 h를 곱했더니 그 녀석이 누가 됐대요? 12루트 5가 됐대요. 12루트 5. 자, 그럴 때 높이를 구하는 게 문제예요. 너무 쉽죠? 그죠? 루트 5 이렇게 루트 5 없어지면 루트 3 되고요. 그죠? 여기 얘는 몇이에요? 3루트 2잖아요. 그죠? 3도 이렇게 약분하면 4 되겠고요. 그럼 h는 루트 2분의 4인 거니까 2 루트 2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다. 크게 어렵지가 않겠죠? 여러분들은 이런 거 크게 어려워하지 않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도 이렇게 바로 이 루트 2, 루트 2 곱해서 약분해서 써줘도 되지만, 선생님이 이런 거는 항상 가지고 있으라고 했어요. 2를 루트 2로 나눈다면 2라는 녀석은 루트 2 곱하기 루트 2잖아요. 그죠? 그게 이렇게 약분해가지고 루트 2가 되는 거, 요런 것도 요런 센스가 좀 있으면은 유리화하는 거 금방금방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넘어갑시다. 7번입니다. 7번. 7번도 보면은 똑같이 도형에서의 활용이 한 문제 더 풀어봅시다. 다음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각각 4루트 2와 2루트 3인 색종이가 있는데 적당히 오려서 넓이가 같은 정사각형. 조금 전에 설명했던 문제죠? 그죠? 자, 그럼 일단 넓이부터 구해야 됩니다. 너의 넓이 4루트 2 제곱하면 4, 4, 16 곱하기 2니까 32가 되겠고요. 이 녀석은요, 4, 3, 12가 되겠죠? 너는 32제곱센치고 너는 12제곱센치예요. 둘이 더하면은 42가 아니고 44네요. 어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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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44 제곱센치인 정사각형을 만들 수가 있겠죠. 적절히 쪼개서 막 이렇게 잘라가지고 다 붙이면 이런 모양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당연히 이 한 변의 길이는 여기다 루트 씌운 루트 44가 되는데, 루트 44는 다른 말로 어떻게 쓸 수 있어요? 4 곱하기 11인 거니까 4는 밖으로 빠져나갈 수가 있죠. 제곱수니까. 그죠? 2의 제곱이기 때문에 2 루트 11이 되는 걸 알 수가 있다. 요거까지 확실하게 알아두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그게 어렵지 않죠? 진짜 어렵지 않으니까 어렵지 않다고 하는 거죠? 강요하는 건 아닙니다. 얘들아, 이거 어렵지 않은 거야. 내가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어렵지 않다라고 하진 않아요. 어려운 문제는 확실히 어렵다고 합니다. 물론 잘 안 그러지만, 그죠? 자, 봅시다. 8번 보면, 자, 다음 그림에서 사각형 ABCD는 모두 정사각형이고 각 사각형의 넓이 사이에는 C는 D의 2배, B는 C의 2배, A는 B의 2배. 자, 너의 2배가 너, 너의 2배가 너, 너의 2배가 너래요. 그랬을 때 A의 넓이가 2라면, 자, 2라면, 그럼 주어졌잖아요. 너가 2라면 너의 절반 너는 1이고요. 너의 절반 너는 2분의 1이고요. 너의 절반 너는 4분의 1이겠죠. 이렇게 적어놓으면 돼요. 넓이를 이렇게 적어놓은 다음에 그냥 한 변의 길이가 궁금한 거잖아요. 누구? D에. 그러면 루트를 씌워주면 4분의 1에다 루트 씌우면 몇이에요? 그렇죠. 2분의 1인 걸 알 수가 있다. 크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아, 넘어갑니다. 9번, 10번까지밖에 없네요. 이번 첫 수업은 10번까지밖에 없습니다. 그럼 아까 키보드 했으니까 하나 더 알려줄게요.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지 안 보고 있는지. 카메라 갑니다. 키보드와 카메라 적어놔야지. 키보드, 카메라. 오케이. 자, 봅시다. 9번 갈게요. 자, 루트 18분의 2는 a 루트 1이고 2 루트 3분의 5는 b 루트 3일 때 유리수 AB에 대하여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는 게 문제예요. 어우, 너무 쉽죠? 유리화, 분모의 유리화 이런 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당연히 그냥 분모에 있는 거 그대로 곱해주면 되겠죠? 자, 루트 18분의 2예요. 자, 루트 18분의 2 그대로 곱해줘도 돼요. 루트 18, 루트 18 이렇게 분자 분모에 곱해도 돼요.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안 합니다. 어떻게 해요? 너를 이쁘게 고친 다음에, 자, 루트 18은 이쁘게 고치면 몇이에요? 9, 2, 18. 그렇기 때문에 너는 3루트 2분의 2겠죠? 그러면 루트 있는 부분인, 즉 루트 2만 분자 분모에 곱해주면 되잖아요. 루트 2, 루트 2 곱하면 몇이에요? 그렇죠. 3분의 3 곱하기 2분의 이렇게 써도 돼요. 2 곱하기 루트 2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럼 얘는 뿅뿅 하고 없어지고 3분의 루트 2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 단계를 생략할 수가 있어요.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2는 루트 2 곱하기 루트 2잖아요. 그럼 루트 2 곱하기 루트 2인데 루트 2 하나 없어졌어. 그럼 3분의 루트 2 될 거 아니야. 인정하십니까? 오케이. 인정하죠? 자, 루트 2 앞에 있는 거. 넌 누구예요? 계수가? A는 그렇죠. 3분의 1이 되는 걸 알 수가 있다. 자, 그 다음 봅시다. 그 다음 2루트 3분의 5는 B루트 3이래요. 자, 이것도 구해봅시다. 여기도 분자 분모에 루트 3을 곱해줘야겠죠? 루트 3을 이렇게 분자 분모에 곱합니다. 그럼 넌 분모는 뭐가 돼요? 3이 6이 되겠고요. 분자는 누가 돼요? 그냥 5루트 3이 되겠죠? 그럼 B에 해당되는 거는 이 녀석 6분의 5가 되겠죠? B는 6분의 5가 된다. 그래서 A 플러스 B를 구하면 3분의 1 더하기 6분의 1 하면 6분의 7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답은 3번. 어렵지 않죠? 어려워요? 너무 쉽죠? 이걸 인강을 왜 듣는지 모르겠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잘하는 친구들은 뭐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근데 가끔가다 인강 때 조금 뭐라 그럴까, 필요한 거? 그죠? 이 문제를 풀기 위한 필요한 것도 여러분들 다 알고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다 알면 좋은 거지만, 그거 말고 다른 어떤 부분을 설명을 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인강을 들으라고 하는 겁니다. 굳이 근데 그냥 다 들어요. 듣고 나서 문제 풀어요. 쌤이 근데 빨리빨리 끝낼게요. 되도록 빨리빨리 끝날 테니까 여러분에게 필요한 거 꼭 알아야 되는 부분만 확실하게 설명하고 넘어갈 테니까 인강 금방 듣고 숙제 풀어서 일요일까지 오시기 바랍니다. 자, 봅시다. 10번 볼게요. 10번 분모의 유리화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2루트 6분의 3루트 a를 분모를 유리화했더니 2분의 16, 15가 되었다. 루트 15가 되었다. 이때 자연수 a 값을 물어보는 게 문제입니다. 이것도 크게 어렵지 않겠죠? 그죠? 2루트 6분의 3루트 a를 분모를 유리화했어요. 분모를 유리화했다는 소리는 너를 루트 6을 곱했겠죠. 그럼 루트 6 곱하면은, 12분의 3 루트 6a가 돼버렸겠지. 인자, 그죠? 그런데 너는 뿅뿅 하고 나눠주면 넌 뭐가 돼요? 4분의 1 루트 6a가 돼버리지. 근데 너란 녀석이 누가 된 거야? 그냥 2분의 루트 15가 된 거잖아.
이렇게 해놓고 풀어도 무방하겠지. 너무 쉽지. 그냥 해주면 되지. 얘를 어차피 이런 것들 같다고 놨을 때 그냥 우리 가장 간단하게 하는 방법 뭐였어? 양변을 제곱해버렸죠. 자, 양변 제곱하기 전에 2 있는 거 약분해주면은, 자, 2분의 루트 6a가 그냥 루트 15가 돼서 양변을 제곱하면 4분의 6a는 15가 되겠죠. 약분해서 없어지는 거 2분의 3a가 루트 15니까 여기 한 번 더 약분하면 5! 그래서 a는 2 곱하기 5니까 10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다. 4번 체크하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첫 번째 수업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두 번째 수업 있으니까요. 그 두 번째 것도 금방금방 들어줘요. 앞에서 얘기한 거 다 내가 오늘 두 단어 얘기했어요. 그거 다 수업 시간에 내가 물어볼 겁니다. 그럼 빠염.